잠깐 지금 바로 지갑에서 1,000원짜리 지폐 한 장을 꺼내보세요. 용띠 여러분, 혹시 지금 큰 꿈은 있는데 현실은 빈털털이신가요? 남들보다 뛰어난 능력이 있는데도 왜 돈은 손에 안 잡히는지 답답하셨나요? 오늘 제가 공개할 천기누설을 듣고 나면 그 평범한 1,000원짜리가 용띠인 여러분의 숨겨진 황제 기운을 폭발시켜서 재물의 절대자로 만들어줄 신비한 용의 여의주라는 사실에 전율하실 겁니다. 용띠는 12지의 유일한 신수, 상상의 동물입니다. 하늘을 나는 황제의 기운을 타고났어요. 그런데 바로 그 대단함 때문에 현실 감각을 잃고 너무 높이만 날다가 정작 땅에 떨어진 돈은 못 줍고 있는 건 아닙니까? 하늘을 날면서도 땅의 재물을 움켜쥐는 용띠만의 절대 비법을 지금부터 완전 공개합니다. 시작 전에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지금 당장 눌러주세요. 용띠는 운명의 주인공이잖아요. 이 클릭이 여러분을 재물의 신으로 만들어줄 역사적 순간의 시작입니다. 댓글에 용띠 재물운 받아갑니다 라고 당당하게 선포하시고요. 제가 직접 확인하면서 용띠 여러분이 진정한 재물의 황제가 되시도록 강력하게 기원하겠습니다. 용띠 여러분, 한번 솔직하게 인정해보세요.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시죠? 나는 남들보다 특별한데 왜 인정을 못 받을까? 나는 능력이 뛰어난데 왜 돈은 안 따라올까? 이런 억울함과 자존심 상함 정말 많이 느끼셨을 거예요. 이것이 바로 용띠의 최대 딜레마입니다. 용띠는 천상의 존재예요. 자존심도 하늘을 찌르고 이상도 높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너무 높은 곳만 바라보다 보니 당장 발밑에 현실적인 돈벌이는 하찮게 여긴다는 거예요. 월급쟁이 생활은 답답해하면서 창업 아이디어만 수십 개 가지고 계신 분들 많으시죠? 게다가 용띠는 자존심이 너무 셉니다. 남한테 머리 숙이기 싫어하고 작은 일은 체면상 못한다고 생각해요. 그러다 보니 큰 기회만 기다리다가 시간만 흘러가고 빚만 늘어나는 악순환에 빠지는 거예요. 사주에서 용은 진토의 기운을 받는 동물입니다. 진토는 변화와 혁신을 의미하지만 동시에 불안정과 과욕을 의미하기도 해요. 그래서 용띠는 재물운이 극과 극을 달립니다. 한순간에 대박을 터뜨리기도 하지만 한순간에 모든 걸 잃기도 하죠. 더 큰 문제는 용띠는 돈을 벌어도 지키지를 못해요. 체면치레 하느라, 자존심 세우느라, 큰 그림 그리느라 돈이 새나가는 걸 모릅니다.
100만 원 벌면 200만 원 쓰는 게 용띠의 전형적인 패턴이에요. 하지만 오늘부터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이 1,000원 지폐 비법으로 용의 황제 기운은 그대로 살리면서 돈을 확실하게 잡아두는 땅의 지혜를 얻게 될 테니까요. 1,000원짜리 뒷면의 도산서원을 다시 보세요. 이 그림이 용띠에게 왜 신비한 힘을 발휘하는지 아십니까? 퇴계 이황 선생은 조선 최고의 성리학자이면서 동시에 왕의 스승이었어요. 하늘 같은 학문적 이상과 땅의 현실적 권력을 동시에 거머쥔 진정한 황제의 스승이셨죠. 더 놀라운 건 도산서원의 풍수 배치입니다. 높은 산을 뒤로 두고 넓은 강을 앞에 둔 이 지형은 용이 구름 속에서 내려와 물을 얻는 형상이에요. 사주에서 용은 물을 만나야 승천한다고 했거든요. 즉, 이 지형은 용이 하늘로 날아오르는 최고의 명당 자리인 겁니다. 이것이 바로 용띠에게 필요한 풍수입니다. 용의 하늘 같은 이상과 웅장함은 살리면서도 물의 재물운과 현실 감각을 더해주는 천지합일의 조합이에요. 이 1,000원 지폐는 용띠의 운명을 완성시켜주는 신비한 여의주입니다. 도산서원은 또한 권력과 명예의 중심이었어요. 용띠의 지도자적 자질과 천부적 재능을 극대화시켜서 사람들의 추앙을 받으며 부와 명예를 동시에 거머쥐는 황제의 기운이 가득한 성지입니다. 이제 용띠만의 절대 재물 에너지를 만드는 비법을 공개합니다. 다른 띠들과는 차원이 다른 천상의 비법이니까 단 한 글자도 놓치지 마세요. 깨끗한 1,000원짜리 구장을 준비하세요. 왜 구장이냐고요? 용띠는 12지에서 다섯 번째, 그리고 9는 9천을 뜻하는 최고의 양수, 황제의 숫자입니다. 9마리 용이 승천하는 구룡승천의 기운을 담고 있어요. 한 장은 황제의 위엄을, 두 장째는 신비한 능력을, 세 장째는 창조의 힘을, 네 장째는 변화의 기운을, 다섯 장째는 통찰력을, 여섯 장째는 카리스마를, 일곱 장째는 행운을, 여덟 장째는 권력을, 아홉 장째는 무궁한 부를 의미합니다. 용띠에게 필요한 이 9가지 천상의 덕목이 하나로 합쳐지면 그 누구도 넘볼 수 없는 재물의 신이 탄생하는 겁니다. 반드시 새 지폐여야 해요. 구겨진 건 절대 안 됩니다. 용은 황제의 동물이라서 품위를 최우선으로 여기거든요. 초라한 걸 쓰면 용의 자존심이 상해서 오히려 재물운이 달아나요. 이 9장의 지폐를 황금색이나 자주색 봉투에 넣어주세요. 용띠의 수호색인 황금색은 황제와 부귀영화를 상징하고 자주색은 용의 신비한 능력과 권위를 극대화시켜주는 색깔입니다.
지폐를 넣을 때는 도산서원 그림이 위를 보도록, 그리고 강물 부분이 봉투 입구를 향하도록 당당하게 배치하세요. 이렇게 해야 용이 물을 만나 승천하는 구룡승천의 기운이 완성될 수 있어요. 정말 효과가 있는지 의심되시나요? 실제로 인생 역전한 용띠들의 놀라운 스토리를 들려드릴게요. 서울 강남의 64년생 용띠 장모 씨는 IT 벤처기업을 운영하다가 투자 실패로 회사가 부도 직전까지 갔어요. 직원들 월급도 못 줄 정도로 어려워서 빚이 2억까지 쌓였죠. 자존심 때문에 아무에게도 말 못하고 혼자 끙끙 앓고 있었는데 이 방법을 알게 되어서 1,000원 지폐 9장을 사장실 책상 서랍 가장 안쪽에 넣어두었습니다. 석 달 뒤부터 기적이 시작됐어요. 갑자기 해외 투자자가 관심을 보이더니 대규모 투자를 결정한 거예요. 그것도 한 군데가 아니라 세 군데나요. 1년 만에 빚을 모두 갚았고 지금은 회사를 코스닥에 상장시켜서 자산 500억대 기업인이 되었습니다. 부산의 76년생 용띠 윤모 씨는 작은 무역회사를 하다가 거래처 부도로 연쇄부도 위기에 몰렸어요. 5천만 원 빚에 집까지 팔아야 하는 상황이었죠. 가족들한테도 말 못하고 혼자 버티고 있었는데 이 방법을 실천해서 1,000원 지폐를 사무실 금고 안에 넣어두었어요. 한 달 만에 중국 바이어가 갑자기 대량 주문을 넣었고 그 거래가 성사되면서 빚을 다 갚았어요. 지금은 중국과 동남아를 상대로 연 매출 100억 규모의 무역업체 대표가 되어 계십니다. 가장 드라마틱한 사례는 대구의 88년생 용띠 신모 씨예요. 명문대를 나왔지만 취업이 안 되어서 프리랜서로 전전하다가 학자금 대출과 생활비 대출로 3천만 원 빚을 졌어요. 자존심 때문에 집에도 못 들어가고 고시원에서 혼자 지냈는데 이 방법을 따라해서 1,000원 지폐를 고시원 책상 위에 올려두었어요. 한 달 만에 대형 IT 기업에서 스카우트 제의가 들어왔고 그 회사에서 인정받아 3년 만에 임원이 되었어요. 지금은 연봉이 2억을 넘어가고 스톡옵션으로 자산도 수십억대가 되었답니다. 이분들의 공통점은 모두 1,000원 지폐를 자신의 권위와 야망이 담긴 공간에 황제처럼 모셔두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기회가 왔을 때 용답게 과감하게 승부수를 던졌다는 점도 핵심입니다. 여기서 용띠의 재물운을 더욱 확실하게 만드는 신비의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바로 호안석 팔찌예요.
호안석은 호랑이 눈동자처럼 강한 기운을 가진 보석으로 금전운과 건강운을 높여주는 동시에 안 좋은 기운을 없애주고 행운을 불러온다고 전해집니다. 특히 팔찌로 착용하면 금전운 상승 효과가 배가 되고 좋은 기운을 늘 몸에 지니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가족이나 지인 선물로도 많이 찾으셔서 현재 주문량이 빠르게 늘고 있습니다. 모두 수작업으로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 특별 할인 혜택을 드리고 있으며 구독 후 소원을 댓글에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 세 분께 호안석 팔찌를 선물로 드립니다. 당첨자는 댓글에 직접 답글로 안내드릴 예정입니다. 구매 링크는 댓글에 남겨두었으니 관심 있는 분들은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다른 띠들은 조용한 곳에 재물봉투를 두지만 용띠는 완전히 다릅니다. 용띠에게 가장 강력한 재물운을 가져다주는 곳은 바로 사무실 책상 위나 거실 중앙 현관 정면처럼 모두가 볼 수 있는 가장 높은 곳입니다. 왜냐하면 용띠의 가장 큰 무기는 바로 존재감과 카리스마거든요. 숨어서 일하는 게 아니라 드러내고 인정받으면서 돈을 버는 능력이 타고난 재능이에요. 그래서 모든 사람의 시선이 집중되는 중심 공간에 재물 씨앗을 두어야 그 효과가 폭발하는 거죠. 사무실이라면 책상 정면 가장 높은 선반 위에, 거실이라면 TV장 위나 중앙 테이블 위에, 집에서라면 현관 들어와서 가장 먼저 보이는 곳에 두세요. 퇴계 이황 선생의 권위와 용띠의 황제 기운이 만나서 천지를 호령하는 강력한 에너지를 발산할 거예요. 방향도 매우 중요합니다. 반드시 남동쪽이나 동남쪽에 두세요. 용띠의 수호방위인 남동쪽은 풍요와 성장을 상징하고 특히 용이 물을 만나는 방향이라서 재물운이 폭발하는 최고의 방향입니다. 용띠에게는 또 다른 핵심 공간이 있어요. 바로 물이 있는 곳입니다. 욕실이나 화장실 같은 곳 말이에요. 사주에서 용은 물을 만나야 승천한다고 했잖아요. 용과 물은 떼려야 뗄 수 없는 관계예요. 욕실 세면대 위나 화장실 수납장 안에 작은 재물 봉투를 하나 더 만들어서 넣어두세요. 물의 기운과 용의 기운이 만나면서 재물운이 샘솟듯 올라올 거예요. 이때 욕실은 항상 깨끗하게 유지해야 해요.
더러우면 오히려 역효과가 나니까요. 이렇게 배치하면 용이 물을 만나 승천하는 구룡승천의 완벽한 풍수가 완성되면서 상상을 초월하는 재물운이 폭발하게 될 거예요. 재물봉투를 배치했다면 이제 승천하는 용띠만의 필살 비법을 알려드릴게요. 매일 아침 해 뜨기 직전 동쪽을 향해서 정확히 9번 이렇게 외치세요. 나는 용이다. 나는 황제다. 나는 모든 것을 창조한다. 빚은 소멸하고 재물은 폭발한다. 나에게는 신비한 능력이 있고 창조의 힘이 있고 황제의 운명이 있다. 돈이 나를 따른다. 9라는 숫자는 용띠에게 특별한 의미가 있어요. 구천의 최고 양수, 황제의 숫자거든요. 그리고 해 뜨기 직전은 하루의 시작이자 용이 승천하는 신비한 시간이에요. 이 시간에 동쪽을 향해 이 확언을 우렁차게 외치면서 용띠의 주눅든 마음을 완전히 날려버리고 황제의 기상을 되찾으세요. 용띠는 가끔 현실에 치여서 자존심이 상하고 주눅들 때가 있는데 이런 마음가짐으로는 기회가 와도 못 잡습니다. 용띠만의 재물운 대폭발 신호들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갑자기 주변에서 여러분을 리더로 추대하거나 중요한 역할을 맡기기 시작합니다. 용은 원래 우두머리 기질이 강한데 재물운이 상승하면 이게 돈으로 직결돼요. 두 번째, 엄청난 규모의 기회나 제안이 들어옵니다. 용띠는 원래 스케일이 큰 띠예요. 푼돈이 아니라 목돈, 대박이 들어오는 게 특징이에요. 세 번째, 몸에서 기운이 폭발하고 자신감이 하늘을 찌릅니다. 용띠는 기가 살아야 모든 게 풀리거든요. 컨디션이 최상이 되면서 못할 게 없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번째, 용이나 뱀이 하늘로 올라가는 꿈을 꾸거나 큰 물이나 바다, 폭포가 나오는 꿈을 꾸면 재물운 초대박의 확실한 신호입니다. 용띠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함께 역사를 만들었습니다. 작은 1,000원짜리 지폐 속에 봉인되어 있던 용의 절대 실력을 완전히 해방시키는 천기를 손에 넣었어요. 1,000원 지폐 9장을 황제처럼 봉투에 담아서 여러분의 권력을 상징하는 공간에 당당하게 모시고 물의 공간을 활용하고 매일 아침 확언을 통해 황제의 마인드를 확립하는 것. 이런 강력한 실천들이 모여서 여러분을 진정한 재물의 절대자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용띠는 12지의 유일한 신수입니다. 하늘과 땅을 자유자재로 오가는 절대적 존재예요.
그 신비한 능력으로 이제 당당하게 재물의 제국을 건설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이 방법이 가만히 앉아서 로또를 터뜨려주지는 않아요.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의 황제다운 결단력과 창조적 행동입니다. 하지만 오늘 설치한 이 재물의 신전이 여러분 안에 잠든 용의 실력을 깨우고 막혀있던 부의 하늘길을 시원하게 열어주는 절대적 촉매가 될 것입니다. 용띠 여러분의 모든 빚이 완전히 소멸하고 통장에 억 단위가 차곡차곡 쌓이는 그날이 곧 옵니다. 여러분 모두가 명실상부한 재물의 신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하며 무한한 영광과 부귀영화가 함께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